계곡 정리할 때 어떻게 했어?
돌을 막 던지잖아.
그래 그래 그래. 우리 하루가 돌 가지고 오면 할아버지가 딱 쌓아 올리고 하루야 또 돌 한 가지고 온 것처럼 그렇게 해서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성을 이렇게 다시 세우기 시작했다.
오늘 카드는 사십일 번 느헤미야입니다.
어, 느헤미야는 바사왕 때 아하수에로 왕의 술잔을 올리는 신하였다. 근데 어느 날 예루살렘에서 어떤 사람이 와서 느헤미야에게 소식을 전하는 거야. 느헤미야, 우리가 살던 예루살렘 성이 다 무너졌어. 폐허가 되어졌어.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자기 집이 무너진 것처럼 너무 마음이 아픈 거야. 그 다음 날 왕에게 술잔을 이렇게 올리는데 왕이 가만히 보니까 느헤미야 얼굴에 근심이 너무 많아. 느헤미야, 네 얼굴에 왜 이렇게 근심이 많아? 하고 물으니까 느헤미야가 잠깐 기도하고 왕에게 이런 얘기를 해요. 왕이여, 내가 살던 예루살렘 땅에 성벽이 다 허물어지고 폐허가 됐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너무 마음이 아파요. 왕이여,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나로 내 고향 땅을 한번 방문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왕이 느헤미야에게 좋다, 그러면 다녀오거라. 예루살렘에 가는 길에 막 느헤미야를 못 가게 하려고 사람들도 많고 도둑들도 많을 거 아니야. 그래서 왕이 이 사람은 내가 예루살렘으로 보내는 사람이니 이 사람을 해하지 말고 이 사람이 원하는 것을 주시오 하고 편지를 딱 줬어. 그래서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딱 갔다? 가보니까 정말 성이 다 무너진 거야. 사람이 안 사는 거야. 여우만 사는 거야. 그리고 막 거미만 막 사는 거야. 그래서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을 여보시오, 모여왔어. 우리 이 성이 허물어졌으니까 우리 이 성을 한번 세워봅시다. 이 성을 세우면 하나님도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성을 세워봅시다 하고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서 요만큼씩 요만큼씩 서로 나누어 가면서 무너진 성에 돌을 막, 우리 계곡 정리하는 것처럼 계곡 정리할 때 어떻게 했어?
돌을 막 던지잖아.
그래 그래 그래. 우리 하루가 돌 가지고 오면 할아버지가 딱 쌓아 올리고 하루야 또 돌 한 가지고 온 것처럼 그렇게 해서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성을 이렇게 다시 세우기 시작했다. 근데 거기에 나쁜 놈들이 있었어. 성을 못 짓게 하는 사람. 날마다 느헤미야를 괴롭히는 거야. 에이, 그 사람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지겠다 막 욕하고, 그러니까 막 모함하고. 어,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막 성을 세우는데 좀 걱정스러운 일이 생겼어. 성을 막 쌓는 일에 나쁜 사람들이 칼을 가지고 창을 가지고 공격하면 어떻게 될까? 안 되겠다. 보초를 세우자. 그래서 어, 성 높은 곳에 이제 보초가 서는 거야. 만약에 어떤 사람이 성을 무너뜨리려고 오면 뚜뚜뚜뚜 나팔을 불어서 일하던 사람들이 막 모여와서 막고. 멋있지?
어, 느헤미야가 함께 일했던 사람들은 한 손에는 삽을 들고 한 손에는 칼을 들고 그렇게 해서 성을 열심히 재건해서 성이 다 완성이 됐어.
응.
무너진 예루살렘 성이 다시 회복되어진 거야. 에스라는 성전을 세웠고 느헤미야는 성을 세웠으니까 느헤미야가 에스라하고 손잡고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이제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도 회복하고 성전도 지었으니 우리 다시 죄 짓지 말고 우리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십시다 해서 백성들이 함께 모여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자기들의 집에 죄짓게 하는 것들이 있었어. 이방인들과 사귀는 것들, 또 우상들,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내쫓고, 그렇게 해서 느헤미야하고 에스라하고 딱 손잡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지키고 말씀을 가르치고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었대.
음. 초가 뭐야?
아, 보초는 나쁜 사람들이 쳐들어올까봐 지키는 사람. 누가 이 성을 쳐들어올지 딱 지키는 거야. 그래서 막 쳐들어온 사람이 있으면 뚜두두 파수꾼하고 비슷하지, 그지? 아. 에스더도 했지, 에스라도 했지, 느헤미야도 했지. 잃어버린 자기 나라를 위해서 일했던 아주 훌륭했던 사람들.
오늘은 다.